오늘도 지난 영상에 이어 1944년에 태어난 독일 작가 베른하르트 슬링크의 단편 소설 뤼겐 섬의 요한 세바스티안 바흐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소설은 아버지와 아들의 세대 갈등을 중심으로 뤼겐 섬에서 바흐 연주회를 감상하는 여행을 통해 화해를 모색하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히틀러 정권의 탄압으로 판사직에서 해고된 뒤 변호사로 일하다가 은퇴한 82살의 노인이고 아들은 중년의 기자입니다. 그러나 아들에게 아버지는 긍정적인 기억보다 부정적인 이미지로 남아 있습니다. 중고등학교와 대학에 다닐 때 받아온 성적을 두고 캐묻던 일을 기억했고 고통스러운 정치적 논쟁을 기억했으며 그가 이혼을 했을 때 화를 내던 아버지의 모습을 기억했다. 그것은 그의 가족 구성원 중에서 처음 있는 이혼이었다. 행복했던 순간은 아무리 노력해도 단 한 가지도 기억나지 않았다. 그와 아버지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아무것도. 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이 그를 슬프게 했다. 아버지와 친밀한 관계를 맺지 못한 아들은 부모와 자식들이 행복하게 함께 있는 모습을 보면 감상적이 되곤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은 아버지를 초대하여 뤼겐 섬으로 떠나고 자신이 운전하는 차의 조수석에서 잠든 아버지의 모습을 보며 복잡한 감정을 느낍니다. 아버지가 깊은 잠에 빠져 있는 것이 그는 화가 났다. 반면에 이것이 아버지가 지닌 양심에 꺼릴 것이 없는 태도라는 생각에 가슴이 찡했다. 양심에 꺼릴 것이 없는 이 태도로 아버지는 평생토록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쪽으로 살아오면서 그를 평가하고 거부했던 것이다. 뤼겐 섬에 머무는 며칠 동안 아들은 입이 무거운 아버지와 대화를 시도하지만 서로의 감정은 좀처럼 가까워지지 않습니다. 말없는 친숙함보다는 말없는 휴전의 느낌이 더 강했다. 그의 아버지는 다시 성가심을 받기보다 쉬고 싶어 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를 쉬게 두었다. 왜 그의 질문이 아버지를 성가시게 하는 걸까? 속마음을 밖으로 보이고 싶지 않기 때문일까? 자기 아들에게도.
말없는 친밀함은 지나친 바람이었다. 말이 없는 친밀감 역시 그가 바랄 것은 못되었다. 하지만 그는 아버지와 통했으면 싶었다. 아들은 아버지가 나치에 대한 복수 대신 화해를 주장했던 이유와 그가 바흐의 음악을 좋아하는 이유, 그리고 종교와 믿음에 대해 묻습니다. 아버지가 1945년에 타게블라트에 쓴 글을 읽은 적이 있어요. 나치를 미워하지 말고 앙갚음이나 복수도 하지 말고 함께 위기를 타개하여 파괴된 도시와 마을을 재건하고 망명자들과도 연대하자. 왜 그렇게 화해를 하자는 거죠? 나치는 나쁜 짓을 했잖아요. 더욱이 아버지의 일자리도 빼앗았고요. 생이 원래의 궤도에서 벗어났을 때 어떤 상황에 처하는지 너는 모를 거다. 그럴 때는 무엇보다도 다시 질서를 찾는 게 급선무란다. 바흐는 서로 적대적인 것들을 화해시켜준단다. 밝은 것과 어두운 것, 강한 것과 약한 것, 지나간 것과. 아마도 바흐를 통해 피아노를 배웠기 때문인지도 모르지. 아버지가 매주 일요일마다 교회에 나가는 건 알아요. 습관적으로 나가시는 건가요? 아니면 정말로 믿음이 있어서인가요? 믿음은 습관이야. 너희는 나를 알 거라고 생각했다. 나의 개종. 그건 젊은 루터가 겪었던 것과 같은 건 아니었어. 루터 옆에 있던 나무에는 벼락이 쳤잖니. 내가 뭔가 극적인 것을 너에게 숨기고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 아니요. 저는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몰라요. 아버지는 살짝 웃었다. 혹은 너의 마음에 안 드는 거겠지. 나는 이 소설 속 아버지의 세 가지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첫째, 아버지는 자식들을 자신의 소유처럼 여기면서 자신의 욕구에 맞추려 했고, 이는 자식들에게 거리감과 반항심을 키웠습니다. 둘째, 아버지는 정치와 종교 문제 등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면 가족과 충분히 소통하려는 노력이 부족했고 독단적이었습니다. 셋째, 아버지는 자식들과 마음을 터놓고 대화하지 않아 자식들은 그의 내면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식들이 괜히 자신을 싫어한다는 옹졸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소설 속 문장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몰라요. 아버지는 살짝 웃었다. 혹은 너의 마음에 안 드는 거겠지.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폭우가 쏟아지자 아들과 아버지는 차를 멈추고 바흐의 음악을 듣습니다. 그러다 문득 늙은 아버지의 눈물을 보게 되고 소설의 마지막 장면은 이러합니다. 처음엔 그는 눈물을 흘리고 있는 아버지에게서 눈을 떼지 못했다. 다음 순간 그는 아버지에게 너무 부담을 주는 게 아닐까 싶어 얼른 고개를 돌려 빗줄기 속을 바라보았다. 아버지도 빗줄기 속을 바라보고 있었을까? 비와 도로, 자동차들 뿐만 아니라 연속성과 균형을 추구하는 아버지의 욕구에 맞지 않는 모든 것들은 보이지 않는 걸까? 자식들이 자라면서 변하고 잘못된 길로 접어들고 반항적으로 덤벼서 슬픈 나머지 아버지는 자식들을 보고 싶어 하지 않는 것일까? 이윽고 폭풍우가 지나가고 음악도 끝났다. 아버지는 손수건으로 얼굴을 닦았다. 그러고서 손수건을 다시 가지런히 접었다. 아버지는 아들을 보고 미소를 지어 보였다. 이제 출발해도 될 것 같구나. 아버지의 눈물은 자신의 잘못을 깨달은 회한의 표현으로 보이고 소설 속에 등장하는 바흐의 음악은 화해를 상징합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뤼겐 섬으로 초대한 것은 관계 회복을 위한 용기 있는 첫걸음이었고 아버지가 이제 출발해도 될 것 같다고 말하는 마지막 말은 화해와 새로운 시작을 암시합니다. 작가 베른하르트 슬링크는 이 소설 속에 이런 문장을 남겼습니다. 부모들은 자신들이 추구했던 삶의 모든 것이 위협받는다고 생각했고 자식들은 다르게 그리고 더 낫게 해보고 싶은 모든 것들이 거부당한다고 생각했다. 나는 이 작품을 읽으면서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첫째, 사람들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소설 속 아버지도 나이 80이 넘을 때까지 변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진솔한 소통만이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하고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설 속 아버지도 아들과 솔직한 대화를 나누면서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셋째, 세대 갈등은 자식들의 다름을 인정할 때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어른이 된 내 자식들이 부모에게 의지하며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려 한다면 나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혼자 힘으로 시도하는 사람만이 진정한 어른이다. 그리고 내가 평생 좌우명으로 삼고 있는 오그만디노의 말을 들려줄 것입니다. 한번 해보고 실패하는 것이 해보지도 않고 실패하는 것보다 낫다.
감사합니다.